얘들아 안녕? 오늘은 못생긴 사람들을 위한 영상이야. 실전 전략에 대해서는 영상 끝부분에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야 된다. 너희들 맨날 댓글에 이런 말 하지? 형 다 필요 없고요, 얼굴만 잘생기면 돼요. 거기에 나는 항상 매크로처럼 답변을 달아. 아니야, 너는 쥐뿔도 없는 게 얼굴까지 못생겼기 때문에 인기가 없는 거야. 단지 내가 너희들을 놀리기 위해서 하는 말일까? 글쎄, 이건 너희가 남녀의 신체 차이와 본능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우리 고대 사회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도록 할까? 살아보지는 못했지만 책을 통해서 대충은 알고 있을 거야. 그 당시에는 정말 약육강식의 세계였어. 강하지 않으면 동물한테 잡혀 먹던지 다른 사람들의 지배를 받는 세상이었다고. 이런 사회 분위기 속에서 임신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여자라는 신체적인 한계에다가 아이라는 무거운 짐까지 더해진 상황이야. 위험에 더 쉽게 노출이 될 거고 위험이 닥쳐도 쉽게 도망가지 못하는 상황이 된 거라고. 너희가 이런 상황이면 어떨 것 같아? 내가 임신을 했다면 누군가에게 의존하고 싶을 것 같아. 그게 누굴까? 누구긴 누구야, 강한 남자지. 내 성적인 욕구를 증가시키는 잘생긴 남자가 아니라 신체적으로 강인한 남자가 더 좋을 것 같아. 죽기 싫으니까 당연한 선택이겠지. 형 그러면 강해지라는 소리야? 조금만 더 기다려. 아직 두 개나 더 설명할 게 남았어. 이제 문명이 조금 더 발달한 조선시대로 한번 올라가 보자. 왕이랑 결혼하는 게 나을까? 노비랑 결혼하는 게 나을까? 이건 고민할 건덕지도 없는 문제야. 첩이 될지라도 차라리 왕이랑 결혼하는 게 훨씬 더 나은 길이라고. 나는 좀 힘들어도 자식은 편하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인간의 본능이거든. 이제 슬슬 무슨 말 하는지 느낌이 오지. 여자가 남자한테 의존하는 건 본능인 거지 나쁜 게 아니란 소리야. 지금도 마찬가지지. 세상이 아무리 평등하다 해도 임신한 여자를 지켜야 하는 건 남자의 피할 수 없는 숙명 같은 거 아니겠어? 형, 여자가 아이를 안 낳고 싶어 하면 어떡해? 제발 이런 질문하는 사람은 없길 바랄게. 네가 만약 그 여자를 지킬 힘이 있고 그 여자가 일을 안 해도 될 정도의 재력이 너한테 있다면 그 여자분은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거야. 왜? 자손 번창은 인간의 본능이거든. 네가 먹고 자고 싸는 것과 같은 본능이라고. 다시 한번 말할게. 너에게는 아무런 능력이 없기 때문에 여자가 아이를 낳고 싶지 않아 하는 거야. 자, 이번엔 현대사회로 넘어와 보자. 강함에 대해서 새롭게 이야기를 해볼게. 월급 이백만 원 버는 훈남이 강할까? 월급을 천만 원 버는 평범남이 더 강할까? 두 말 할 것도 없이 월급 천만 원 버는 평범남일 거야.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누군가 너한테 잘생기고 이백만 원 벌래? 아니면 그냥 그 얼굴로 천만 원 벌래? 라고 물어본다면 구십구 퍼센트는 천만 원을 벌겠다고 선택할 거라고. 왜겠어? 천만 원 벌어서 성형수술하면 되잖아. 그리고 니들도 돈이 많아져야 여자들이 좋아한다는 걸 알거든. 이게 바로 본능이야. 너희들은 전혀 본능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고 맨날 얼굴 타령만 하고 있는 거라고. 이제 아까 했던 얘기 좀 꺼내올게. 오늘 진짜 중요한 얘기야. 우리 솔로들은 끝까지 들어줘. 고대에는 힘이 센 사람이 강한 거라고 했고 조선시대에는 권력이 센 사람이 강한 거라고 했어. 현대사회에서는 이 모든 것을 결합시키면 돼. 힘, 덩치, 싸움, 권력, 돈, 마지막으로 남들에게 기죽지 않는 말빨. 이 여섯 가지가 남자의 핵심 가치인 것 같아. 너희들은 얼굴이 못생겨서 인기가 없는 게 아니라 방금 말한 여섯 가지 중에 아무것도 해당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인기가 없는 거야. 아무런 가치가 없는 너한테 잘생긴 외모가 주어져봤자 그건 불필요한 액세서리일 뿐인 거야. 아, 여기서 잠깐, 싸움을 잘하는 거랑 인기가 많은 거랑 무슨 상관일까? 상관 많아. 싸움을 잘하면 남들한테 쫄지 않거든. 길거리에서 사람을 좁혀라는 게 아니라 이 강함에서 나오는 눈빛에 여자들이 뻑이 가는 거야. 누군가는 이런 말을 할 수도 있겠다. 저는 헬창이라 몸이 좋은데 인기가 없어요. 이건 어떻게 설명하실 건가요? 몸이 좋은 장점을 너의 그 찌질한 눈빛이 덮고 있기 때문인 거야. 어떤 여자가 그런 찌질거리는 사람을 좋아하겠냐? 남자는 누구에게도 쫄아서는 안 돼. 센 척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아우라가 강해야 된다고. 하나만 더 얘기하자. 네가 만약 갑자기 돈이 번쩍하고 십억이 생겼다고 치자. 과연 인기가 많아질까? 아니야. 그 십억은 네가 노력해서 번 돈이 아니기 때문에 너의 자신감은 아우라로 나오지 않을 거야. 그런데 네가 노력을 해서 밑바닥부터 십억을 모았다고 치자. 너는 누구 앞에서도 기죽지 않을 거야. 아, 이런 건 도저히 못하겠다고? 나이가 어려서 안 되겠다고? 그래, 좋아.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걸 알려줄게. 돈이니 권력이니 싸움이니 하는 이런 것들은 시간이 좀 필요해. 남들에게 기죽지 않는 말발을 좀 키워봐. 배병이처럼 말을 겁나게 잘할 필요도 없고 모임을 끌어가는 리더십이 있을 필요도 없어. 누군가 너를 공격했을 때 맞받아칠 수 있는 능력만 키우면 돼. 이걸 설명하기 전에 일진과 지질이가 구분되는 원리에 대해 알려줄게. 때리는 쪽은 일진이 될 거고 그냥 맞기만 하는 쪽은 지질이가 될 거야. 이건 그 사람이 나쁘다 뭐다를 판단하기 전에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알아야 돼. 사람은 누구나 공격 성향을 가지고 있고 그 공격 성향을 통해서 서열을 매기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 남자들만 그럴까? 사춘기 때만 그럴까? 아니야. 여자들도 마찬가지야. 여자들도 서열을 확인하기 위해서 장난이란 걸 칠 텐데 네가 여기서 받아치지 못한다면 넌 영원한 그 사람의 지질이가 될 거야. 너희들은 분명히 집에 가서 후회하는 편이지. 여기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당장 말을 못해도 좋아. 장난을 장난으로 받아치지 못해도 좋아. 열두 시간 내로 너의 감정을 말로써 표현을 해봐. 감정을 대변하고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배출하지 못하고 쌓이면 병이 될 거야. 네가 느꼈던 걸 착하게 말해도 좋고 웃으면서 말해도 좋으니까 제발 말로 표현 좀 해. 네가 불편함을 느꼈는데 저 사람이 장난쳤다고 해서 막 억지로 바보처럼 웃어줄 필요가 없어. 분명히 그 사람은 너를 쪼잔하고 예민한 사람으로 볼 거야. 근데 뭐 어때? 지질이로 남는 것보다 낫지 않겠어? 저렇게 표현을 해야만 저 여자와 동급이 되는 거라고. 저 여자가 이쁘다고 말도 못하고 표현도 못하고 가만히 있으면 너는 그냥 영원히 지질이가 되는 거라고. 말하기 시작하면 달라진 너를 볼 수 있을 거야. 못생긴 남자가 미인을 얻는 방법이라고 했는데 이거 말하다 보니까 대인관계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인 것 같다. 소개팅을 나가도 마찬가지고 여사친을 꼬시더라도 마찬가지야. 너의 강함을 보여줘. 힘, 덩치, 싸움, 권력 이런 게 없다고? 그러면 남들에게 기죽지 않는 말발을 좀 보여줘. 어떻게 하라고? 너의 감정을 표현하라고. 더 자세한 얘기가 듣고 싶고 너의 상황에 접목시키고 싶다면 내 사무실로 찾아와 너를 변화시켜줄게. 간다, 안녕.